팁을 얘기하셨는데 팁이 뭐였죠?
그 소스 안 뿌려진 거에 후추만 뿌려서 먹는.
아, 난
이거 먹어봤어요?
후추만.
식당에서 이제 해 먹죠.
먼저 안 묻었을 때 이렇게 이 따뜻할 때 이거 여침이 후추만 해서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야, 나 이거 취향 저격이야 이런. 이거 어디서 나오는 줄 알아? 후추 뿌려 먹는 거?
어디세요?
과속 스캔들.
아, 진짜?
뭐? 아, 가족 스캔들 그런 게 나와?
이게 나왔어요?
그 차태현 씨가 피아노 선생님 돈가스 먹으러 갔을 때 그 장면에서 유치원 선생님 거기서 이제 뿌려 먹었어요.
유치원 선생님, 유치원 선생님. 그래서 그치, 기동이가 그치.
야, 니네들 진짜 웃긴다.
기동이가 그거 물어봐가지고 정보를 입수해서 차태현 형한테 얘기해줬는데 후추까지 맞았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게임을 싫어한다 그랬는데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그지?
네.
야, 그 매니저의 그 연기자네. 와, 대단하다. 그걸 기억하냐? 다르네.
가위바위보 씨.
아, 가봐봐.
왜 될라 그래. 이제 나 이기는 가위바위보 할 거야. 잘 봐. 어떻게 하는지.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백상 다른 거 봐라. 백상 다른 거 봐. 똑같이 졌는데 얘는 재밌게 지고 난 그냥 졌어.
야, 난 일단 하나 먹을게.
야, 다르다.
아,
재밌게?
이겨야지.
아, 이번에 이길 거야?
맛있다.
이거래, 자, 이거래.
이길 게임 할 거야.
맛있어, 맛있어.
아, 내가 진다 그래야 재밌을까, 이기면?
아유, 이런 거 좀 잔바리 재미 말고 일단 빨리 먹자.
아, 그래?
식을까 봐 내가 지금.
그래? 그래, 이런 잔챙이 재미 필요 없다.
예, 예. 그럼 굳이 뭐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아, 너무 주먹고기로 봤다 내가. 주먹고기 이게 주먹 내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내가 이 돼지고기의 담백함을 완연하게 느낄 수 있어서 좋아. 겉에 있는 걸 탁탁 걷어내주는 느낌? 기름기까지. 빵가루 고소함이랑 돼지고기 고소함 이게 딱 더 선명하게 딱 들어와.
초점 맞춰주는 거야.
그래.
0점이 딱 맞춰져요.
아, 포커스가. 이거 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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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하다 보면 딱 맞을 때 있잖아. 이게 위아래 이거 하다가 이렇게 딱 맞을 때.
그래.
오.
놀라운 거는 팁을 20개를 냈대요.
20개를 냈대.
그 중에 지금 마지막 하나 팁이 또 있다고 하는데.
야, 마지막 팁은
아.
네.
어떤 팁이에요?
돈가스를 할 때 보통 밥을 먹잖아요. 밥 대신 mashed potato랑 baked beans를 이제 약간 섞어서 같이 먹었거든요. 밥 대신해서. 조금 느끼할 수도 있으니까 그걸 핫소스로 이제 잡아주는 거죠.
아, 그래서 핫소스가 여기 있고.
오.
있어 보인다.
그래서
이상민.
따로따로도 드셔보시고 섞어서도 드셔보시고.
이걸 제일 주고 만들어 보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해줘.
상민아!
또 가야 돼요?
이렇게 하면 되지.
상민 여기로 들어와서 해줘.
본인 스타일로 한번, 예.
시즌2부터 함께하게 됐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얼마 전까지 저희 매니저로 활동하다가 어마어마한 팁을 이상민 씨가 하는 게 좋다.
네. 자, 우리 유민상 씨.
유민상 씨가 별세하셨어요.
네.
별난 세상으로 가서 또 방송을 하신다.
네. 어떻게 비벼 먹었다는 거지? 특이하네. 아, 이걸 밥 대신 이렇게 먹었다고? 베트남에서.
왜냐면 감자를 밥 대신 많이 먹잖아. 아, 요 정도, 요 정도. 야, 이 조합은 처음 봐. 이 조합은 처음 봐. 요거에다 곁들여 먹어요? 아니면은?
올려서 먹으면 돼요?
밥 대신 저는 먹었어요. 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고마워요, 이상민 씨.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드시죠?
요거를 우리 이상민 팀장의 팁으로 듬뿍 찍어, 듬뿍, 듬뿍 올려서.
아니, 이게 그냥 무슨 맛이야?
그냥 맛있어.
그래?
진짜 집에서 이렇게 먹으면 먹는 거야, 그냥. 이렇게 쭉 먹어왔던 사람은 계속 쭉 이렇게 먹을 것 같아.
원래 이렇게 먹는 레시피가 있는 것처럼.
감자랑 맛있네. 거기 밥하기 좀 그렇지 않고 그러면 이게 충분히 밥 대용가 될 것 같아.
아까도 그렇고 이게 나는 마요네즈를 넣었어야 된다고 생각해.
아, 여기에?
마요네즈 있어, 우리?
우리 마요네즈 있으면 좀 줄래?
별 모양으로, 별 모양으로.
야, 이게 다 썼어. 상민아 형, 마요네즈 팁 얹어도 돼? 예. 오케이.
마요네즈 넣으면은 그냥 튀긴 것만 먹어도 맛있긴 하겠다.
아, 이거는 좀.
양념 없이.
야, 이게 마요네즈니까 근데 맛있긴 맛있다. 감자의 고소함과 담백함이 있네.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 이 baked bean을 mashed potato에다가 넣으니까 되게 그 씹히는 감이 하나 딱 생기면서 알게 생기면서 그리고 뭔지 모를 포만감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배 채우는 데는 아주 그냥
아까 말한 대로 밥 대용으로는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요. 역시 맛은 뭐, 반미 만들고 싶다.
맛있어.
이게 마요네즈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돈가스 넣어가지고.